언니 오늘은 어디가?
유에스에이, 미국.
아빠 미국 어디가?
아, 예.
방가 방가!
반가 반가. <laughs>
<laughs> 여기 진짜 좋다.
그지, 너무 예쁘지?
어.
<laughs> 충남에서 해외 즐기기 두 번째.
여기는 충남이 당진에 있는 로드 천구백오십이라는 카페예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오빠 여기 봐봐. 범블비도 있고 저기 스파, 스파이더맨? 이, 어, 그런
헐리우드인데 여기? <laughs>
<laughs> 그러네.
느낌이지 오빠.
이게 헐리우드네 여기.
오빠, 아빠 여기 봐봐.
데드풀?
거기 이제 <laughs>
까꾸. <laughs>
서부 총잡이야?
어.
<laughs>
어, 여기가 끝이 아니야.
음.
이렇게 쭉 저쪽까지 다 있어.
그래. 와, 여기도 바다, 이거 날씨만 더 좋았으면.
오,
우와 진짜 대박.
이제 음료수 먹으러 가자.
우와, 대박.
이 카페 봐.
와, 진짜. 오.
여기서 빵을 먹을까요? 아니면 수제버거를 사 먹을까요?
수제버거 한번 먹을까?
그래, 그래.
어제 저녁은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서.
어, 어. 그럼 수제버거 두 개만 사.
치킨. 한 이 층 가보자, 이 층.
이 층?
이 층 궁금해.
대박.
야, 여기 이 층부터는 no kids zone이네.
어. 아, 여긴 노키즈존이야?
어. 삼 층까지 있네.
아, 사람, 사람들 이 층 가서 먹을까?
또 여기서 보니까 또 여기 또 파키네.
그러니까. 여기 봐봐, 봐봐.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되나?
예쁘다. 어디서 사진 찍어야 돼?
여기가 제가 파키존을 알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여기 쓰세요.
여기요? 오빠. 근데 위에서 찍으면 짧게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리 잘랐으니까.
음.
이쪽부터 가볼까? 자, 여기 근데 미국 느낌 멋있 난다.
어.
너 미국 가봤어?
그지, 그지, 그지. 안 가봤어.
<laughs> 안 가봤는데 느낌은?
<laughs> 미국은 안 가봤지만, 그냥 미국, 어, 미국 느낌이야.
어, 그 느낌은 알 것 같아. 이거 영어가 많아. <laughs>
어. 어.
그 술이야, 술.
하이네켄.
아, 여기도 이렇게 생겼구나.
어.
이게 조명이 되게 이쁘네.
그러니까. 뭔가 녹슨 것 같은 느낌. 그 있잖아.
어?
외국 영화에서 주유소 같은데, 나 낡은 주유소.
어. 어.
약간 그런 녹슨 느낌이잖아.
녹슨 느낌?
어.
아, 그걸 녹슨 느낌이라는 거야?
어. <laughs>
<laughs> 아, 여기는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뭐 찍어놓은 데가 너무 많다.
오. 되게 인테리어에 신경 많이 썼다. 그치?
음. 뭔가 복잡하면서도 느낌이,
여기도 되게 예쁘다. 오빠. 오빠, 오빠. 여기에 앉아서 먹어도 괜찮지 않아, 조금?
어, 여기 좋겠다.
그치?
뭔가 좀 부담스러운 것 같기도 해. <laughs>
오, 포스터. 내가 되게 좋아했었던 영화.
어.
로미오와 줄리엣.
아, 노래도 신나.
응.
네, 삼 층으로 고고.
어.
아, 삼 층은 아예 루프탑이네.
위에가 진짜 예쁠 것 같아.
그치?
어.
아, 복싱 쳐봐, 앞에.
어? 어. 어머, 엄청.
오, 이거 아파. 조심해야 돼.
어, 장난 아닌데?
<laughs>
내가 누구 생각했을까? <laughs> 내가 누구 생각했을까?
솔트 레이크 시티래. 우리나라 하면 솔트 레이크 시티야.
응.
와.
어, 짠내. 좀 짠내 나지 않아?
어, 근데 진짜 더울 땐 못 나오겠다, 여기.
어.
지금 날씨 괜찮은데? 진짜 녹슨 느낌이네. 다 녹슨. <laughs>
그냥 여기보다 아까 밑에 일 층이 더 좋았던 것 같아.
들어가자.
오빠, 저기 봐봐. 저기 삽교천도 있어. 저기 관람차 보이지?
오, 그러네. 저기 삽교천이구나.
안 보인다.
오늘 좀 미세먼지 꼈나?
아니, 이거 물안개 습해가지고 물안개 껴서 그래.
맞아, 요즘 비가 많이 와.
응.
내, 내려가자. 아, 근데 덥다.
예, 맛있다.
수제버거 근데 냄새 엄청 좋아.
어. 음, 대박.
그치? 되게 진짜 좋지?
오. 와, 와, 와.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야.
<laughs>
여기 해시 포테이토랑 새우랑 한번 잘라볼까?
미국에서 저녁 맛있게 드세요.
<laughs>
<laughs> 아버지 맛있게 드세요. 그치, 이거 딱 잡고 자르는 거지. 나는 수제버거가 제일 불편해, 먹기에.
어, 너무, 어. 으.
어, 잘 잘리네. 진짜 뭔가 외국 온 것 같아.
그지?
배경이 진짜 달라, 조금.
그래, 수제버거는 이래야지. 어때?
맛있겠구만.
맛있겠구만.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먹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한 방에 입 크니까 될 것 같아. 한번 넣어봐. 진짜 도전해봐, 도전.
먹어볼게. 도전! 하나, 둘.
입 풀고. <laughs>
간다. 하나, 둘, 셋.
돼?
아, 아.
안 된다고?
음.
엄청 크네. 오, 뭐야?
음.
음.
어이구. <laughs>
음.
맛있어?
음. 고소해.
고소하다고?
치즈 먹어서. <laughs>
<laughs> 치즈만 먹어갖고.
근데 이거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배부를 것 같아.
음.
여기가 솔직히 가격이 싼 편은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래도 분위기가 다 있어.
음.
근데 아빠 솔직히 여기 괜찮다.
난 미국은 안 가봤지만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어. 이런 느낌이야? 미국 안 가면?
어.
안 갔지만?
아메리칸 느낌. <laughs>
아침에 이렇게 브런치 햄버거 먹고.
맞아, 맞아.
여기 누구 추천이야?
개엄마 추천.
나는 지금 오지도 못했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나는 여기에 버거만 있는 줄 알았거든?
응.
감자튀김이랑 닭다리도 있었어.
음.
<laughs> 어, 그 다음에 여기 새우튀김?
그러네, 깨알. 딱 두 개 주시네. 어.
이건 뭐야?
아, 새우 여기 버거에서 빠진 거야.
아, 빠진 거야? <laughs> 난 준 건 줄 알고 감사 표현하려 했더니.
오빠, 내가 아까 먹으면서 보니까 새로운 사실 알아냈어.
뭐?
여기 어제 두 시간씩만 이용할 수 있대.
두 시간?
시간, 어, 시간 제한이 있대. 저기 써있어.
아니 근데 두 시간인데 두, 두 시간 있는지 어떻게 알아?
응. 그건 모르지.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양심, 양심적으로 두 시간만 있다 가라, 그거지.
음. 아까 와.
테이블 이용 시간이 두 시간이래.
아, 테이블 이용 시간.
한 곳에 앉아있는 이용 시간.
아, 진짜 여기가 사람이 아까 차도 보니까 워낙 많아갖고 그 정도 해야 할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아빠, 여기 어때요?
최고. <laughs> 눈에서 진심이 느껴지고 그냥 쉽게 하는 것 같아.
최고.
<laughs> 근데 진짜 최고야.
음.
뭔가 여행 온 느낌 나 오랜만에.
음. 진짜 놀러 온 느낌이지.
어. 어, 진짜 힐링되는 것 같아. 요즘에 엄청 답답했는데 놀러 오니까 좋다.
맞아.
그니까요. 아빠 뭐해?
음. 아, 이거 이 정도였네.
이쑤시개였네.
우리 아빠에게 꽃이란 이쑤시개. <laughs>
만족했어. 만족했어.
아, 웃겨.
아, 웃기다.
재밌네. 알겠어.
어디가?
손 닦으러.
손 씻는데도 되게 이뻐.
진짜 예뻐.
왜 이렇게 넓어 다?
음. 여기 밖에서 봤을 땐 좁은데 여기 안에 들어오면 되게 넓어.
언니.
음.
페이퍼는 한 장씩.
아, 배부르다. 완전 배불러. 아주 그냥 <laughs> 난리 났다 이거. 뭔 생각이 이렇게 빠졌어?
저기 봐봐.
어디?
어, 어, 보여, 보여.
저 보여? 저기는 애들만 놀 수 있는 공간인가?
애들만은 아니겠지. 근데 저기가 애들도 많고 뛰어놀기 딱 좋다, 그치?
응. 그러니까 애들이 왔, 왔을 때 이제 덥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
어.
되게 막 시- 뭐지 저기 흔들의자도 있고 자전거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그네도 있고 재밌을 것 같아.
여기 가족들이 오기 딱 좋다, 진짜. 그치?
음. 여기는 되게 이제 어른들도 많이 오시고 가족들끼리도 많이 오고 연인들도 많이 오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여기 봐봐. 어, 모래놀이도 애기 놀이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그러니까.
아 귀여워.
집에 가자.
고 고.
갑시다.
출발. 어?
오, 뭐야, 여기.
여기로 안 나와가지고. 여기 못으로 돼 있네.
아, 그래? 나사. 아, 이쁘, 이쁘. 여- 연인 같아. <laughs> 기차길 거는 <laughs>
우리 결혼식장 연습하는 거. <laughs> 지수 언니 결혼식 연습.
아버지?
네.
여기도 이쁘더라고.
아, 이쁘다.
앉아서.
여기를 어떻게 나왔어?
저, 여기가 정문이었어.
여기 문이 여기로 들어갔어. 맞아. 아 진짜?
<laughs>
아빠 여기 앉아보세요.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배 집어넣고!
배.
네.
오늘 어땠어요? 난 너무 좋았어, 여기. 여행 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
보자, 대박.
어, 여기 너무 좋아, 진짜. 진짜 미국 온 것 같고 답답한 마음이 여기 오니까 확 트여.
근데 한 번만 더 물어볼게. 허숙희 미국 가봤어?
안 가봤어.
<laughs> 왜 가본 척해?
<laughs>
가본 척 쩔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바다가 보이니까 ocean
어.
맞아.
음.
view라서 너무 좋고 여기가 no kids zone이랑 kids zone이랑 분리되어 있잖아.
음.
그래가지고 그것도 좋은 것 같아.
맞아. 그게 조금,
맞아, 맞아.
방해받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
맞아.
서로 또 눈치도 안 봐도 되니까.
응, 응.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가 넓으니까 되게 지금 시기에 딱 오기 좋은? 사람들이 거리두기도 자연스럽게 되고.
음.
근데 그럼 여기는 언니, 당진은 몇 단계지, 지금?
응. 지금 삼 단계.
삼 단계?
삼 단계여가지고 여기가 여섯 시 이전에는 사 인까지 집합이, 그러니까 모임이 되는데 여섯 시 이후에는 안 된다고 해서 저희는 지금 나온 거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삼 인 이상이 안 되니까 두 명밖에 안 된다는 소리지?
응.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올 때 이건 진짜 조금 많이 아쉽다.
네, 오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오세요.
어.
아빠는 하실 말씀 없으세요?
<laughs> 알았어, 좋아.
아빠는 여기 어땠어?
좋아. <laughs>
<laughs> 무념무상. 좋아.
정말 좋으신 거예요, 이렇게.
어, 저희 아빠의 최고의 극찬이에요.
리액션, 리액션.
어, 맞아요. 리액션.
여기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음식이 조금 비싸긴 해. 근데
맞아.
아,
자리값이긴 할 텐데, 어, 가격대가 비싼데 맛있었어.
가격대가. 맞아.
어.
맛은 좋았어.
그리고 맞아. 여기는 테이블 이용 시간이 두 시간이라고 정해져 있어요.
아,
그러니까 여-, 이렇게 여기 찾아오실 분들은 테이블 이용 시간은 두 시간, 그다음 여섯 시 이전에는 이제 네 명, 두 명 이상이 되지만 여섯 시 이후에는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고 오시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음 여행지는 이제 어디예요?
다음 여행에는 이제 집으로 가야지.
지?
그치? 이제 한국이지?
<laughs> 한국이 최고지.
<laughs> 응.
다음에 한국에서 볼까요?
오케이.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아, 아까 나 사진 찍어준 거 훨씬 잘 나왔어.
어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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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시.
언니가 찍어준 거보다.
어디서 찍었는데?
나한테 여기 보세요. <laughs> 그 내가 찍고 있냐고, 찍고 있냐고.
봐봐. 나도 보여줘.
아휴.